글, 장, 글, 장. 예도, 례, 예도, 례. 옛, 고, 옛, 고. 법도, 도, 법도, 도. 마늘, 다, 마늘, 다. 서울, 경, 서울, 경. 의원, 의, 의원, 의. 사랑, 애, 사랑, 애. 나무, 수, 나무, 수. 글, 장, 글, 장. 예도, 례, 예도, 례. 옛, 고, 옛, 고. 법도, 도, 법도, 도. 마늘, 다, 마늘, 다. 서울, 경, 서울, 경. 의원, 의, 의원, 의. 사랑, 애, 사랑, 애. 나무, 수, 나무, 수.